네, 핸들 리모컨 잘 먹고요. 네, 핸들 리모컨 잘 먹고 후진기어를 넣으면 잘 바뀌고요. 올뉴 카니발 15년식 차량인데 구독자분이 업체에서 시공을 받으셨는데 후방 카메라하고 핸들 리모컨 안 된다고 오셨거든요. 후진기어를 넣어도 후방 카메라 화면 전환도 안 돼요.
네, 안 돼요.
네, 안 되고,
예, 예.
그리고 핸들 리모컨을
하나도 안 돼요.
작동을 해도 변화가 없어요. 핸들 리모컨을 작동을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. 핸들 리모컨이 CAN bus를 통해서 조작하는 방식이라 이 자출이건 무출이건 무조건 CAN bus가 있어야 돼요. 올뉴 카니발은. 자출 무출 구분하는 기준이 여기 센터 스피커 있죠, 앞에. 이 센터 스피커가 없으면 자출이고 있으면 무출이에요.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, 올뉴 카니발은 하여튼 핸들 리모컨이 아날로그 저항 방식이 아니고 디지털 작동 방식, 그 CAN 방식이라 반드시 자출이건 무출이건 CAN bus가 있어야 돼요. 업체에서 시공을 한 건데 안 된 원인을 바로 찾았어요. 후방 카메라의 비디오 선이에요. 비디오 선인데 이 빨간 선이 후방 카메라의 후진 신호 감지선이에요. 업체에서 올인원에 이 파킹에다 연결해 놨어요.
파킹이다.
파킹. 올인원 많이 안 해본 업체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많이 하고, 그러니까 여기다 연결하면 안 되고 이 빨간 선을 어디다 연결해야 되냐면 메인 잭인데 이 빨간 선, 요 빨간 선이 ACC고 빨간 선 옆에가 백선이에요. 지금 여기선 갈색이죠, 갈색. 여기 배선 중간을 까서 연결해 주셔야 돼요. 여기 배선 중간을. 그래서 이 후방 카메라 후진 신호 감지선을 이거 연결된 거, 파킹 연결된 걸 끊고 이 빨간 선을 메인 잭의 빨간 선 옆에 갈색 선, 요 배선 중간을 까서 연결하면은 후방 카메라 나올 거예요. 핸들 리모컨 안 되는 거는 업체에서 이 CAN bus를 아예 연결 안 했어요. 이게 말도 안 되는 경우인데, 그러니까
연결해도 안 나와요.
위아래 그 HYSS 04 CAN bus는 위아래 두 군데가 있거든요, 커넥터가. 그러니까 두 군데 다 꼽아주고 올인원의 CAN bus 설정 들어가서 차종을 잡아줘야 돼요. 근데 잡아줘야 되는데 그 작업을 안 한 것 같아요. 하여튼 CAN bus도 안 꼽아가지고 당연히 안 꼽으니까 핸들 리모컨이 안 되는 거고. 후방 카메라는 이 후방 카메라에 RCA 케이블 꽂고 나서 이 후방 카메라 후진 신호 감지선을 이 빨간 선, 이 후진 신호 감지선을 이 올인원의 백선에 이렇게 중간을 까서 연결해 줬고요. 네, 시공업체에서 그 CAN bus 안 꼽아놨던 거, 그 위아래 커넥터 꼽아주고, CAN bus 꼽아주고, 차량 설정 가서 시스템 세팅 가서 팩토리 세팅.
네.
이 비밀번호가 좀 특이해요. 아까 뭐였죠?
1, 1, 6, 1, 7, 6, 6, 예, 9, 9.
16 17 6699였나요? 6699.
코스트,
CAN type set이라고 있어요. CAN type set.
코스트,
네, CAN type set에 네, 공급자 심플, 브랜드 현대, 차종은 산타클로스.
산타클로스.
산타클로스니까 이게 저 해석 이상해요.
<laughs>
iX45면은 이게 아마 산타페 건데 맞나? 네, 하여튼 iX45 그 다음에 2017 뭐 배치 17, 18 요렇게 CAN bus를 세팅해 가지고 그 핸들 리모컨을 작동되게 해놨어요. 모드 누르면 네, 바뀌죠? 네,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. 네, 바뀌고, 그래서 네, 핸들 리모컨 잘 먹고요. 네, 핸들 리모컨 잘 먹고, 네, 다음 곡, 이전 곡, 네, 잘 먹고요. 후진기어를 넣으면 네, 잘 바뀌고요.